안녕하십니까, 비엠나라 선진국의 안선진 과장입니다. 머리가 좀 깔끔해졌습니다. 여름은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아서. 어떤 것 때문에 영상 꼈냐, 바로 엑스포 차량입니다. 제가 엑스포 출고기 영상을 찍을 건데 에스이가 생긴 지 두 달 정도 됐죠. 엑스포 이십 M 스포츠 프로 에스이 엘씨아이 모델이 나왔는데 얘가 엑스포 이십 M 스포츠 프로보다 금액이 좀 더 저렴해요.
가성비가 되게 많이 좋아졌었어요. 레이저 라이트가 원래는 프로 등급에 적용이 됐었는데 그게 이제 빠지면서 adaptive 엘이디로 들어갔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adaptive 서스펜션이라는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갔는데 그게 일반 M 스포츠 서스펜션으로 바뀌면서 가격이 좀 많이 크게 내려갔고요.
전자식 서스펜션. 네. 네. 조금 더. 그러니까 일반 프로랑 좀 차이점이 adaptive 서스펜션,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, M 카본 trim, M 시트 벨트 요거 정도 거라고 보시면
네. 그것들을 제외하고 프로라고 보통 생각하셨을 때 먼저 떠올리는 옵션들은 그대로 적용이 다 아직 되어 있어서 평소에 보셨던 블랙 그릴이라든지 레드 캘리퍼 이런 것들은 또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.
있는 거는 그릴. 그쵸? 아, 블랙 그릴, 블랙, 레드 캘리퍼. 조금 더 이제 dress up이 됐다라고 좀 봐주면 되겠네요.
맞습니다.
에스이를 제일 많이 선호하시긴 하죠, 요즘 상황에서는.
프로의 디자인을 원하셨지만 레이저 라이트나 adaptive 서스펜션 때문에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이 에스이 모델로 해보시는 것도 좋으시지 않을까.
맞아요. 이게 레이저 라이트가 지방에도 요즘은 다 가로 설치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레이저 라이트 라이트가 음.
맞습니다. 사실상 이제 비싼 정말 좋은 장비이긴 한데 실제로 작동하는 걸 보시기는 거의 어려우세요.
네네. 네. 그쵸. 그러면은 이제 M 스포츠에 좀 더 진화된 게 프로 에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, 그리고 또 프로에서 조금 더 내려간 게 에스이라고 봐주면 되고, 그럼 추가가 된 거는 이제 M 스포츠 프로에 대한 외관 디자인에 이십 인치 더블 스포크 제트 블랙 휠, 그 레드 캘리퍼, 그리고 크릴 그릴이 블랙으로 들어간다는 점. 아, 근데 하만카돈 서라운드 사운드를 좀 넣어줬네요.
하만카돈은 또 빠지면 섭섭하니까.
그쵸, 섭섭하니까. <laughs>
기존의 프로 모델의 감성은 다 느끼시면서 가성비도 충분하실 수 있는, 예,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약간 좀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이다. 제가 이 모델을 출고를 합니다.
아,
목요일날 아홉 시에 출고를 할 건데 혹시 가능할까요?
아쉽게도 제가 그 휴무라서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좋은 설명 감사합니다. 어제 차량이 도착했어요. 엑스포 차량이. 썬팅은 이제 고객님께서 하버캠프를 좀 원하셨어요. 요즘 하버캠프 세레브도 정말 구하기 어렵습니다. 인기도 정말 많은 제품이라서 작업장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저랑 인연이 되어주신 고객님께서는 제 유튜브를 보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고 저희 서초 전시장까지 와주셔서 진짜 얼굴 보고 인사한 고객님이십니다. 저를 너무 좋게 봐주셔서 그만큼 할인도 최대한 좀 넣어봤습니다. 고객님도 만족해 하셨고 기분 좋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매달 새로운 고객님분들과 인연이 되고 또 기존에 출고하셨던 고객님분들과 친하게 지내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기존에 출고하셨던 고객님분들께서 막 안부 전화 오시고 얘기도 하고 하다 보면은 좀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이번 달은 새로운 고객님분들과 인연이 많이 되어서 기분 좋은 날을 매일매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출고차가 지금 꺼내지고 있고요. 원래는 차량을 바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업체 사정상 차를 넣을 수가 없어서 오늘 다시 이렇게 입고를 하게 됩니다. 이공아이 M 스포츠 프로 SE 모델입니다. 아까 제가 잠시 저희 지니어스 분과 말씀을 좀 드린 것처럼 프로의 이 기본적인 디테일, 정품 블랙 hidden grille이 들어가면서 대신 additive 엘이디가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 파란 띠가 들어가져 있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금액적인 부분도 좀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요. 그리고 저는 너무 이쁜 게 이 밑에 jet black red caliper 너무 이쁘죠. 엑스포는 뒤가 제일 이쁜 차량이죠. 아, 너무 이쁘죠. 자, 이 차량을 이제 번호판을 달고 작업장 바로 앞이라서 바로 이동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 네. 차량은 저희 작업 업체에 맡기고 저는 사무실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업체에서 유리막, 틴팅, 피피에프까지 준비를 하고 그 다다음 날 출고를 도와드릴 건데요. 썬팅도 제발 잘 이쁘게 나와서 좋은 추억 남겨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저보다 고객님분들께서 저 많이 설레실 거예요. 시간도 안 가실 거고 그만큼 더 기대 부응하기 위해서 더 꼼꼼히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출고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엑스포 차량 출고 날이 와서 오전 여덟 시 반인데 아홉 시 출고를 요청해 주셔가지고 불이 나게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. 차량은 지금 작업 완료가 다 되어서 작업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쁘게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네, 드디어 출고 준비를 끝냈습니다. 바로 엑스포 이공아이 M 스포츠 프로 SE 모델입니다. 엑스포가 요즘에 할인도 프로모션도 괜찮게 나왔고요. 그리고 옵션이 좀 강화가 되었죠. 기존 프로에 대한 디자인을 좀 살리면서 엑스포 이공아이 M 스포츠 금액보다 약 사백육십만 원 정도가 올라간 금액인데요. 추가된 게 이제 M 스포츠 버전에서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십 인치 더블 스포크 jet black 휠이 들어갑니다. 아, 저는 이 블랙 휠이 들어가서 훨씬 더, 더 고급스러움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뒷모습 정말 예쁜 차량입니다. 저희 고객님도 이번에 하번 캐프로 준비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하만카돈 surround view가 준비가 되어 있고 비엠더블유 구사했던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프 레일이랑 이런 것들이 다 이제 M 스포츠 패키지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도 일반 엑스포 차량보다도 그래도 할인 프로모션이 많이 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많이들 찾아주시고 애용해 주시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좀 고객님을 만나뵈러 가겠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다. 됐다.
출고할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아, 안녕하세요. 네. 차 정말 이쁘게 잘 준비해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머님도 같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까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.
아. 아.
<laughs> 보시면 아실 거예요.
차량도 금방 빨리 와가지고.
네, 맞아요. 빨리빨리 준비했습니다. 빨리 드리고 싶어서 저도. <laughs> 진짜 프로모션 이런 게 정말 잘 받으셨어요.
어, 네.
진짜 타이밍을 너무, 너무 좋게 잘 받으셔가지고.
음, 이것도 운이 좋아야 되나 보다.
타이밍이죠. <laughs> 가보시죠. 예. 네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.
<laughs> 그쵸, 이쁘죠? <laughs> 이게 프로 SE 모델이라고 해서 이게 제트 블랙 휠이랑 그릴이랑 다 변경이 됐습니다. 유리막도 다 진행해놨고요. 그쵸? 되게 부드럽죠? 유리막도 다 들어가져 있는 거고, 보게 되시면은 여기에 피피에프 붙여놨어요. 안 보이죠, 잘? 근데 내 쪽 다 붙여놨어요.
네.
그리고 이쪽으로 오게 되시면은 트렁크 쪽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
아, 여기 아래쪽에.
그리고 주유구 쪽도 피피에프 붙여놨어요.
아,
피피에프가 뭐냐면 핸드폰 필름 같은 거예요. 네. 한번 열어보시죠. 네. <laughs> 준비해놨어요. <laughs> 이쁘게 잘 준비했죠.
네.
<laughs> 얘는 이제 고객님 젊으시니까 손세차 많이 하시잖아요.
네. 그래도 원래 세차 엄청 자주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혹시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준비해놨어요.
아우, 나 너 이거 차 엄청 좋아하고 아끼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 뭔가 그러실 것 같아서 진짜 꼼꼼히 잘
네.
세차용품 아주 이렇게 들고 다녀요.
준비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등록증이에요.
네.
근데 제가 네잎클로버 넣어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항상 행복하시고 안전운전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차 너무 깨끗하죠?
엄마도 색깔, 음, 되게 예쁘다.
<laughs> 음, 괜찮죠? 가죽도.
응.
네. 마음에 드세요?
네.
<laughs> 다행입니다. 그럼 제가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. 아드님이랑 같이 찍으시기 좋죠? <laughs> 웃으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거 제가 사진 이쁜 걸로 인화해서 드릴게요. 저희 이제 BMW 지니어스 분이세요. 차량을 이제 전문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고 warranty의 내용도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. 또 다 설명 한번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고객님께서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너무 만족해 주셔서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. 지금 차량 설명이 들어가지고 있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이렇게 딜리버리 센터에 오시면은 로비, 커스텀 라운지, handover zone 삼 층, 사 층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희 전시장에서 출고를 해주신 분들은 좀 더 럭셔리하고 프라이빗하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다 보니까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좋은 경험으로 출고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차량 설명 다시 받으셨어요? 네. <laughs> 차량은 일 층에 지금 내려놨고요. 제가 사진 찍어드렸던 거 이렇게 좀 <laughs> 고객님께서 제 행복한 미소로 좀 골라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걸 제 선물로 좀 드릴게요. 궁금하신 내용은 따로 없으셨을까요?
잘해주셔가지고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, 이제 마지막은 고객님의 인수증 사인입니다. 네, 이거 하게 되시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시는. <laughs> 완벽하게 고객님의 차량으로 인도가 다 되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고객님 담당자다 보니까 문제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요. <laughs> 네.
근데 그 아까 사은품 그 주셨던 것 중에 주차 그 번호가 하나인가요?
네. 네, 주차 번호판. 네. 네, 보내드릴게요. 보내드릴게요. 어머니 것 필요하시면 말씀 주세요. <laughs> 제가 한번 다른 직원분들 거 있는지 직원분들 거 빌려올게요.
아, 아이고.
그러면은 네, 네. 지금 일단 내려가셔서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시고 이제 찾아서 가지고 올게요.
아, 네.
예. 어머님도 기분 좋으시겠어요? <laughs> 아드님 차 좋은 거 타시고. <laughs> 네, 더 열심히 하셔야겠어요.
열심히 다녀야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이제 결혼 준비하시잖아요.
어, 결혼하신다면서요.
네. 저도 해요.
그러니까 축하드려요.
<laughs> 네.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. 네, 다 준비해 드릴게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지금도 너무 많이 잘 챙겨주셔가지고.
아, 그래도. <laughs> 네, 여기 있습니다.
어, 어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아, 네.
제가 다른 직업은 좀 빌렸어요. <laughs> 행복하게 잘 운전하십시오.
정말. 아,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너무 좋다. 이렇게 출고를 잘 마쳤고요. 좋게 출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선진국의 안선진 과장이었습니다.